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 관련 칠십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가로 안에 알맞은 동사 형태를 보시죠. I 일 번 I open I, I 주어가 I입니다. 그러면 이 A는 listen, 저 S 붙으면 안 되죠. I listen, I listen 어, to music in my room. 내 방에서 음악을 듣는다. listening이나 listened는 어, 안 되죠. 자주 어, 듣는다. 현재 어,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sten입니다. 자, she 가로 delicious cookies every Sunday, every Sunday. 어, 그녀는 일요일마다 어, 맛있는 쿠키를 굽는다. 그래서 she bake 안 되죠. She baking 안 되고 bakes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s 붙는 거 bakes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They soccer with their friends. 그들은 그들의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한다. 그러면 어, 삼 인칭 복수죠. they는. 그래서 play가 되고 s가 오면 안 되죠. 이번에. 그리고 삼 번, 아, B번. 그 she playing, played 안 되죠. 답은 삼 번의 A, play입니다. They play. He always 삼 인칭 단수니까 he always does his homework on time. 그는 항상 시간에 맞게 시간에 맞게 on time에 어, 그 숙제를 한다. does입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We 삼 인칭 이짐, 어, 일 인칭 복수죠. We get up, we get up, we get up early on weekend. 우리는 주말에 일찍 일어난다죠. 일찍 일어난다. 아, 아 weekend가 아니고 weekdays, weekdays. 주중에 어, 우리는 we get up early on weekdays. 주중에 일찍 일어난다. S 붙으면은 안 되죠. 이거는 삼 인칭 단수 쓸 때 쓰자는 거죠. 그리고 we getting 이렇게 쓰지는 않죠. We got 이렇게 쓰지, 과거형으로 쓰지는 않고 여기서는 현재의 습관을 나타내는 거죠. We get up early on weekend입니다. The sun brighter in the summer. The sun 가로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shines s 붙습니다. The sun, the sun shines brightly in the summer. 여름에 빛난다. 밝게 빛난다. B번 shine은 s가 안 붙었으니까 안 되고 shining, shined 그렇게 쓸 수는 없습니다. The sun 어, 빛난다. 삼 인칭 현재, 어, 삼 인칭 단수, 주어가 삼 인칭 단수 그리고 문장이 현재일 때는 shines로 s가 붙습니다. You always speaks, speak, speaking, spoke. You always speak the truth. 너는 항상 진실을 말한다. 현재형으로 너는 항상 진실을 말한다. S 붙으면 안 되죠. 왜냐? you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일 때만 S 붙는 겁니다. My sister 삼 인칭 단수죠. My sister 가로 new books from the library every month, every month. 음, 매달 매달 도서관으로부터 책을 새 책을 빌린다는 거잖아요. 그죠? 현재의 습관을 말하는 거죠. borrows 해서 s가 붙습니다. 자, 구 번 보겠습니다. I, I는 일 인칭이잖아요. 그죠? I go to gym three times a week. 나는 일주일에 세 번 gym에 체육관에 간다. 일주일에, 일주일마다, 일주일마다 할 때 a week입니다. A week. 이거는 per, P E R, 어, week라고 쓰는데 per week라고 쓰기도 하는데 a week는 어, 일주일마다입니다. 일주일마다, 일주일마다 I go to the gym three times a week. 일주일마다 세 번 체육관에 간다. 그런 뜻입니다. A cat usually 가로 its face with its paws. 그러니까 고양이는 보통 어, 보통 그의 얼굴을 그의 발톱, 그의 톱으로 발톱으로 어, 이렇게 씻는다. 이게 이런, 이런 뜻이죠. 그러면 wash, 어, washing, washes, wash. 고양이는 삼 인칭 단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washes, washes, es 붙어야 됩니다. 자, W A S H, wash에다가 s가 아니고 es가 붙어야 됩니다. s가 붙으면 틀리는 문장이에요. es가 붙는 것은 어, s는 s로 끝나는 동사나 에스에스로 끝나는 동사나 sh, ch, o, x로 끝나는 일반 동사는 es가 붙는 겁니다. 자, 십일 번 볼게요. They often 가로 their car carefully. 그들은 종종 그들의 차를 아주 주의 깊게 운전한다죠. 근데 they가 삼 인칭 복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drive로 가야죠. drive, A번 drives로 가면 안 됩니다. 답은 C번입니다. 자, he 가로 a letter to his grandma every week. 그는 매주 그의 할머니에게 편지를 쓴다. 현재 습관을 말하고 있죠. He writes죠. 삼 인칭 단수. 그래서 writes, B번 write가 s 안 붙으면 안 됩니다. Writing, he writing 그렇게 쓰지는 않죠. 그 다음에 he wrote 아닙니다. 이 과거 문장이었으면은 만약에 일주일 전에 편지를 썼다면 he wrote, he, D번으로 he wrote a letter a week ago지만 여기서는 every week 해가지고 매주 현재 습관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writes, es, 아, writes, s 붙어야 됩니다. 십이 번의 A번입니다. 자, 십삼 번 we 가로 our teeth twice a day. 이것도 현재 습관을 나타내고 있죠. 우리는 매, 매일 a day 날마다 어, 이, 이빨을 twice 두 번, 두 번씩 닦는다. We brushes es 붙으면 안 되죠. We는 일 인칭이니까 we brush, we brush죠. 답은 we brush our teeth twice a day입니다. 자, 십사 번 볼게요. It often, it often. 어, 여기서는 주어가 it죠. It 삼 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it gets, it, it often gets cold in winter here. 여기 겨울에는 어, 조, 어, 어, 종종 춥습니다. It often gets cold. 이렇게 답이 어, gets입니다. It 다음에 삼 인칭 단수로 현재형으로서 s가 붙어야 됩니다. 자, 십오 번 볼게요. You 가로 well at the swimming pool. 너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굉장히 잘한다. 수영을 잘한다. You swim이죠. Swim. S 붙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you가 주어가 이 인칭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사라, 사라는 삼 인칭 단수죠. Her car to work. 자, 그의 차로 이, 일하러 간다는 거죠. 운전해서 간다는 거죠. 그러면 drives 삼 인칭 단수니까 es를 붙여줘야 되겠죠. 사라 drives her car to work라는 말은 그녀는 차를 타고 일터에 일하러 갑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십칠 번 볼게요. I usually 가로 dinner at seven p m. 나는 보통 일곱 시에 저녁을 먹어요. 이뜨죠. 일 인칭이니까 S 붙는 이 번, B번이 안 되죠.
자, 십팔 번 보겠습니다. My dad always 가로 the news in the morning. 나의 아버지는 항상 아침에 뉴스를 지켜본다는 거, 지키, 어, 본다는 거죠. 나의 아버지는 my dad 삼 인칭 단수죠. watches죠. watches. B번 watch 안 됩니다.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니까 es가 동사에 붙는 것이 정답입니다. 십구 번 보겠습니다. They 가로 their friends after school. 그들은 after school은 방과 후에입니다. 방과 후에 그들의 친구를 만난다. meet죠. 왜냐? They가 삼 인칭 복수잖아요. 복수일 때는 s 붙으면 안 됩니다. A baby often 가로 during sleep, during sleep. 어, 아이가 잠자는 동안에 자주 운다. 아이는 아이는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cries, s가 붙어야 되는데 cry, 크라이에서 y 앞에 자음이 올 때는 y가 i로 바뀌면서 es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cries 이십 분이 맞, 이십 분에 B번이 맞습니다. 자, 이십일 번. He, his parent, 어, 가로, his parent on weekend, weekend. 그는 주말에 그의 부모님을 찾아뵙는다. visit, visits, visiting, visited, visits, s가 붙는 visits, B번이 맞죠? 자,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He often 가로 the bus to work. He often 가로 the bus to work. 그는 자주 버스를 타고 일터에 간다. 아, 그러니까 일하러 가기 위해서 버스를 잡는다. 이 말은 어, 그는 버스를 잡아서 일하러 간다는 말입니다. We, we죠. 그러니까 catch죠. Catch. Catches가 아닙니다. 어, we는 우리가 일 인칭 복수잖아요. 그죠? We often catch입니다. Catch. 자, my friend 삼 인칭 단수 났어요. 가로에다가 at a bank works죠. S가 붙어줘야 됩니다. works 삼 인칭 단수 주어가 나왔잖아요. 그죠? 일반 동사에서 삼 인칭 단수일 때 그리고 문장이 현재형일 때 s가 붙는 거예요. 삼 인칭 단수 현재형. 그래서 삼 인칭 삼 단수 단 현재형 형. 그래서 삼단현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삼단형 삼 인칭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서 현재형 문장이 현재형일 때는 일반 동사에 s가 붙어야 된다. 그리고 어떨 때 es가 붙죠. 자, 이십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가로 an umbrella when it rains. 너는 비가 올 때 우산을 어, 가지고 간다. 가지고 간다. You carry죠. You carry. Carry가 나르다, 가지고 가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you carry. You carry 하면 안 됩니다. 그럼 you, you carrying 주어 다음에 carrying 이렇게 바로 C번으로는 안 씁니다. 그럼 you carry도 쓰진 않고요. 어, when it rains 해가지고 비가 올 때가 여기서 지금 현재를 현재와 미래를 같이 나타내고 있는 거죠. 과거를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어, 만약에 과거로 비가 왔을 때 너는 우산을 들고 갔었다 이러면 you carried D번이 되겠죠. 그러나 여기서는 you carry A번이 답입니다. 자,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 The river 가로 through the town. 강이 그 타운, 그 읍을 통해서 그 마을을 통해서 흐른다는 거죠. The river 삼 인칭 단수죠. The river 삼 인칭 단수. 그래서 flows, flows가 되는 거죠. 일 번 flow가 s가 빠진 거 안 됩니다. flowing 주어 다음에 flowing ing 바로 못 씁니다. 예, 요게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요.
자, 이십육 번 I 가로 my computer to play games. 나는 나는 컴퓨터 게임을 하기 위하여 my computer, 나의 컴퓨터를 사용한다죠. 그래서 I use 어, B분의 use 하면 이게 s가 붙는 거는 삼 인칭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이면은 붙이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는 I가 주어잖아요. 그죠? 그래서 I, I use, I use입니다. Emily 삼 인칭 나왔습니다. 삼 인칭 단수죠. Emily a lot about history. 역사에 대해서 a lot 많이 안다. 그래서 Emily knows, Emily knows가 되는 겁니다. They often 가로 about their dreams. 그들은 자주 그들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They가 나왔으니까 복수죠. 복수면 무조건 s 붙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y talk, they often talk about their dreams. 답이 talk입니다. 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My uncle, my uncle, my uncle 가로 fishing every 어, Saturday. 나의 삼촌은 매주 토요일, 매주 토요일 낚시를 간다. 낚시를 간다. 그래서 현재의 습관을 말하고 있잖아요. My uncle이 삼 인칭 단수니까 goes가 맞죠? goes es 붙여줘야 됩니다. My uncle goes fishing every Saturday. 자, 그 다음 삼십 번 보겠습니다. It 가로 like rain today. 비가 올 것 같아. 비가 올 것 같아. It looks like rain. Look like rain. 뭐뭐 할 것 같아요. 근데 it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it looks like rain today. 오늘 비가 올 것 같아. 영어가 it looks like rain today입니다. looks에서 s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왜냐, 주어가 it이면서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기 때문입니다. 삼십일 번 I always got my promises. 나는 항상 내 약속을 지킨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여기서 I가 일 인칭이니까 I keep. I always keep my promises. 나 약속들을 지킨다. I always 주어 다음에 바로 keeping 안 됩니다. kept 어, 어, 아니고 그래서 그래서 현재의 어떤 습관 어, 자기 그거를 지금 이야기할 때 I always keep my promises입니다. S부터 keeps 안 됩니다. keeps, keeps 이게 A번 안 되는 거죠. 자, the bird 삼 인칭 단수 나왔습니다. The birds 가로 seeds and fruits 여, 어, 씨앗과 열매를 먹는다. The birds 새는 eats죠, eats. B번 eat 아닙니다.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어야 돼요. 그럼 주어 다음에 the bird eating 못 씁니다. The bird ate 아니고요. eats입니다. eats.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she 가로 glasses for reading. 그녀는 독서를 위해서 안경을 맞췄다. 안경을 끼웠다. 맞췄다. 그러면 안경을 낀다. 안경을 낀다. 이게 독서를 할 때는 안경을 낀다. wears죠. S 붙어야 됩니다. 왜냐? 삼 인칭 단수니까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만약에 she wear glasses for reading 하면 틀립니다. She wearing 안 씁니다. She wear 아니고요. 자, 현재 어, 독서를 하기 위해서 어, 현재적인 그 습관이죠. She wears glasses for reading 입니다. glasses는 안경이에요. 자, we 가로 breakfast together every morning. 우리는 매일 아침에 함께 아침을 먹는다죠. We have 여기서 have는 eat의 뜻으로 먹다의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어가 we이니까 we have죠. We have. 자, 오늘은 일 편으로 마지막 삼십오 번까지만 문제를 먼저 풀고 나머지는 또 다음 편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 볼게요. The store 가로 at nine a m. 그 store는 삼 인칭 단수죠. 그 store는 아홉 시에 문 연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open 삼 인칭 단수니까 opens가 맞죠. 이 번이 맞습니다. opens. The store opening 안 됩니다. The store opened가 아니고요. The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거. The store opens at nine a m. 그 가게는 아홉 시에 문을 연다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